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비트코인 게임 체인저, 우리는 아이언맨처럼 될 거다라는 방송 제목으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목이 조금 안 좋습니다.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고 자료 출처입니다. 초인류라는 책, 그리고 새로운 인류 알파 세대, 그리고 메타버스 모든 것의 혁명이란 이 세 권의 책을 약 7대 3으로 저의 상상력과 결부지어서 오늘 방송을 만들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초인류라는 책에서 김상균 저자님이, 작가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책은 세상의 물음에 관한 저자의 답이다. 그리고 저의 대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에 관한 물음에 관해서 오늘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인류의 인공진화를 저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진화라, 우리 인류들은 불을 발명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진화를 해왔습니다. 우리들은 돌과 칼과 화살 등을 발명하면서 신체적으로 확장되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공진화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들은 바퀴를 발명을 했죠. 그러면서 인류들은 이동성의 확대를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들은 로켓과 같은 물리적 공간을 확장하는 그런 기술들도 발전시켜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기억의 외주와 IT 기술을 통해서 장기 기억을 확장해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클라우드와 그리고 최근에 주목받는 AI 서비스로 우리 인류들은 심지어 사고력까지 확장을 하면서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의 어떤 한계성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비트코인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들은 과거 화폐와 가치 저장, 그것을 기록한 원장 역시도 인류에 따라 진화를 해왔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계실 거고, 최종적으로 비트코인도 이와 관련된 진화의 한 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복식 부기가 발명이 되고 환어음과 주식, 채권, 그리고 부동산뿐만 아니라 부동산의 증권화까지 요즘은 개발이 되고 있죠. 심지어 뭡니까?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 경제까지도 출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 블록체인과 더불어 새로운 원장이 등장을 했고, 이것도 역시 인류의 인공진화의 하나의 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쯤에서 한번 다시 천천히 사고력을 느리게 진행을 해보면서 우리들이 아이디어를 한번 또 교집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우리들이 이렇게 신체적으로 이런 확장의 어떤 범위를 확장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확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들의 정신력도 계속해서 하나의 인간이 가지고 있던 한계에서 몰아붙여서 점점점 밖으로 밖으로 확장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시간과 공간, 물리적 한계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인류는 어떻게 진화가 되겠습니까? 저는 여러 권의 책을 읽고 어떤 나노 기술을 통해서 초인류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아이언맨과 같은 극단적인 업그레이드뿐만 아니라 서서히 이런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이 다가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십시오. 자비스 프로그램. 이 영화가 처음 나왔을 때는 우와, 대단하다라고 우리 생각을 하고 정말 재미있게 이걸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조만간 실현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우리들이 인지적 기능이 확장이 되고 정말 이러다가 인류가 IT 기술을 통해서 초능력을 획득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정도로 이 인공지능이 최근에 우리 인류를 엄청나게 더 발전시킬 것이다, 인공진화를 시킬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들이 신체적으로 계속해서 확장을 하다 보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 우리들은 가상의 지구, 디지털 지구에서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디지털 지구가 곧 메타버스고요. 그런 메타버스가 곧 내 손 안의 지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이 여러분들 아이폰을 통해서 서로가 이미 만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이나 한국에 있는 사람이 이미 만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인류는 늘 새로운 공간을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피스라는 만화가 유행을 하고 사람들이 이런 컨텐츠를 사랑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새로운 공간, 새로운 이데아를 찾아 나감으로써 조금 아쉽지만 전통 문화는 점점 쇠퇴합니다. 점점 급격하게 없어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전통 문화는 조금씩 조금씩 쇠퇴를 하고 인류의 공유 문화는 새로운 공유 문화입니다. 새로운 공유 문화는 미디어를 타고 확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메시. 옛날 같으면 이런 선수를 우리들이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뭡니까? 메시를 떠나서 80억 명의 인구가 새로운 제2 메시의 출현을 기대하면서 EPL 축구 경기를 모두 함께 관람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겁니다. 그리고 이런 100배 빠른 레이저 광통신, 달에서 고화질 비디오를 전송받는다라고 하죠. 이런 기술들을 통해서 우리가들이 어떻게 되느냐? IT 네트워크 기술의 발전으로 급속하게 인류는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인류는 비트로 이루어진 이상한 세계와 공존하면서 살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지구가 있고 디지털 트윈 지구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공존하면서 저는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느냐? 파편화된 세상은요, 점점점 하나로 연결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차세대 인터넷, 메타버스와 함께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메타버스 주목해야 하는 단어입니다. 자, 우리는 이미 하나가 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거를 세계화 현상이라고 했죠. 자, 여러분들 영어는요 이미 세계 공용어로 등장을 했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무역의 표준화, 교육의 표준화, 뭡니까? 컨테이너도 역시 표준화가 이루어졌죠. 그리고 단위, 도량의 표준화도 이미 이루어지고 우리들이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뭘까요? 이걸 보십시오. BTS 영향력을 믿어요. 한국 한글 피켓을 들고 평화를 외치는 전쟁터 소녀 팬들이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기존의 결속, 기존의 문화, 기존의 국가는 흐릿해집니다. 이 외국 소녀가 한글을 씁니다. 그러면서 BTS와 같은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강한 연대감으로 새로운 공동체가 출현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새로운 경제 활동을 공유를 하는 겁니다. 공유. 공유라는 단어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경제 활동을 공유하기 위해서는요, 새로운 지구촌에서 글로벌 세계화에 걸맞는 결제망이 필요합니다. 경제 활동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결제망, 그것이 바로 비트와 이더와 같은 crypto 산업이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지구, 메타버스에서는요, 선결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소유권을 보장해 줘야 되고요. 결제 채널이 필요합니다. 둘째, 이런 소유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요, 마찬가지로 DID, 분산화된 신원증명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 첫째와 둘째 조건 모두 비트와 이더가 필요합니다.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이거를 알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24시간 365일 거래되는 새로운 글로벌 표준, 새로운 금융 표준을 인류는 발명했습니다. 그죠? 이게 있습니다. 이게 있으니까 이용을 하겠죠. 자, 어떤 표준이냐? 이더리움과 관련된 표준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비트코인과 관련된 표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새로운 표준들과 함께 새로운 경제 체제를 마련하는 겁니다. 자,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벤모는요, 미국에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벤모도 마찬가지고 카카오톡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자국 내에서만 됩니다. 자국 내에서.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요, 전 세계 결제 표준망입니다. 표준망. 이 두 개가 비교가 되겠습니까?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어느 게 더 우월합니까, 여러분들? 인공진화는 이쪽입니다. 자, 보십시오. 새로운 이야기로 한번 거듭나 보겠습니다. 2022년, 2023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양도소득세가 이 2022년과 2023년 비교를 했을 때 1월에서 4월 그동안 이렇게나 세수가 줄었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렇죠? 금리를 올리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금리를 오르고 내리는 거와 상관없이 새로운 세수 채널이 필요합니다. 부동산만 미친 듯이 오른다, 주식만 미친 듯이 오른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유대감이 깨집니다. 그래서 유대감이 그렇게 깨지지 않는 새로운 세수 창고가, 그런 채널이 필요합니다. 그죠? 보십시오, 여러분들. 기존의 어떤 우리들의 화폐 체계와 다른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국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보십시오. 비트코인 법정 통화 채택 1년 동안 성장률이 낙관이었다. 굉장히 좋았다 이 말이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을 도입하면요, 깨끗하고 정확한 경제적 척도가 도입이 되는 겁니다. 변하지 않는 줄자가 도입되는 거죠. 어떤 우리들이 기득권한테, 엘리트들한테 경제의 방향을 OX로 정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그죠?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의 어떤 정해진 법칙에 따라 자연스러운 경제 활동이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비트코인 아프리카 금융위기의 해결책으로 떠오른다. 남아프리카 개발자 누구누구는 어떤 휴대폰 네트워크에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합하여 인터넷 연결이 없는 사람들도 비트코인을 주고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아프리카 지역의 송금은 상업은행의 한계. 여러분들 산업은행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연한 고위험의 인플레이션, 정부와 금융기관의 부패, 자본 통제 등으로 매우 복잡하고 비싸다. 한계가 있단 말입니다. 한계.
그죠? 그래서 잭 도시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경제, 새로운 신경제가 상당 부분 이를 보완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요거 한번 보십시오. 침착맨님을 응원하기 위해 후원금을 코인으로 보냈다는 블록체인 사용기입니다. 자, 보시면은 은행 계좌가 없이도입니다. 소셜미디어, SNS 계정으로 돈, 암호화폐를 쉽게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통해서 트위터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침착맨에게 암호화폐를 보내봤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두고 소셜페이라고 하는데요. 소셜페이는 블록체인 기반 송금 솔루션입니다. 그죠? 뭐 이렇게 다운받아 가지고 하면 된다고 해요. 돈을 송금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 지갑에 암호화폐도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소셜페이는 여러분들 보십시오. 트위치, 디스코드, 레딧, 깃허브 등 소셜미디어를 지원한다. 뭐 트위터는 지원했지만 지금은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이거를 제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존 결속이 점차 붕괴가 되고 새로운 결속들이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적인 파괴입니다. 자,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조금 노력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비트나 이더를 씹어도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블록체인 게임 시장 2030년엔 400조 원 규모로 성장한다라고 합니다. 게임 시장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요. 블록체인이 함께 성장을 합니다. 자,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 리서치 앤 마켓의 보고서에 따르면요. 블록체인 게임 시장의 규모가 2030년까지 연평균 68% 정도 성장률을 기록해가지고 3천억 달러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게임 내 자산 소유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투명성, 신규 수익 창출 등의 수요로 인해 블록체인 게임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게임과 더불어 블록체인도 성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히치랩스와 넥슨이 그죠, 협업을 해가지고 메이플 스토리, 유니버스, 페이스 월렛 협업을 한다라고 하죠. 자, 여기도 보십시오. 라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네이버의 그 라인입니다. 라인 산하 대체 불가 토큰 NFT 전문 자회사인 라인 렉스트가 웹3 게임 플랫폼 게임 도시를 통해 웹3 게임 진출을 본격화했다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애플까지 등장했습니다. 메타버스판 흔들 무기를 꺼낸 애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뭡니까 여러분들? AI로 공간 컴퓨팅, 이게 새로운 메타버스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총 1위 기업인 애플도 메타버스에 탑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세계 인구 1위의 중국, 그 중국의 알리바바와 텐센트까지 메타버스 구축 플랫폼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메타버스에 탑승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게임 좀 재밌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닌텐도 게임보이를 콜드 월렛으로 <laughs> 활용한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글로벌 또라이들, 글로벌 천재들도 점점 crypto와 블록체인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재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돈이 모이는 초기 시장의 특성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사기다. 나한테 이러지 말고 마이크로소프트에 가서 따져보라고 저는 대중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브라우저입니다. 암호화폐 월렛 테스트 중. 왜 할까요? 테스트? 사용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겠죠. 무엇을 지원한다? 이더리움 등을 지원한다 라고 하죠. 자, 보십시오. 비트코인이 등장한 지 14년, 13년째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를 제치고 시총 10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삼성과 테슬라가 여기 있네요. 삼성과 테슬라를 추월해도 언제까지 투기 타령을 할 것인가? 이래도 공부를 안 할 것인가? 망한다는 비트코인은 도대체 언제쯤 망하는 것인지 저도 좀 알고 싶습니다. 그죠? 이제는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어떤 생각을 내려놓고 공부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목소리가 갈라져서 죄송합니다. 자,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힘들고 괴롭습니다. 자, 보시면은 한국인 국뽕 1위 기업 삼성 가상자산 보관 다목적 월렛을 13개국에서 추가 출시를 한다라고 하죠. 작년 연말에 나왔던 뉴스고, 이런 삼성은 왜 저럴까요? 도박, 투기를 조장하는 기업이라고 왜 신고를 하지 않을까요? 대중들은 비트코인을 비판하고 사기고 도박이라고 하시면은 이 글로벌 기업, 우리나라의 국뽕 1위 기업이 이런 일들을 하는데요. 왜 삼성에 관해서는 아무 말씀이 없으신지 저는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텔레그램 9억 사용자를, 7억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텔레그램도 진작에 시작을 했습니다. 텔레그램 월렛 이용 비트코인 실시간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글로벌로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것이 바로 인공진화입니다. 인공진화.
중국의 최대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 텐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웹3에 진출한다라고 하죠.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러시아에는요, 엄청나게 많은 수학과 과학의 천재들이 많습니다. 엄청난 국가예요, 여기도. 그런데 러시아의 최대 은행에서 6월 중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시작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국가나 이 러시아에 있는 천재들이 바보라서가 아니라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관해서 부정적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천재들이 많은 이 국가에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느냐 한번 떠올려 보시고 한번 호기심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중국의 알리바바 그룹 산하 알리익스프레스도 NFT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중국의 인구 13억, 14억 하죠. 이 인구들 중에도 천재들이 역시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보다 더 천재입니다. 이런 분들이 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자, 외신 암호화폐 사용자 수가 전년 대비 1.1억 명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3억에서 약 4억 명 정도 된다고 해요. 자, 여러분들 끝에 다다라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80억 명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된다고 치고 이제 겨우 3억에서 4억 명입니다. 그럼 뭐냐? 아직 멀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글로벌 금융 진화 게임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우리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직 이만큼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뭐였습니까? 제목이 인공진화. 나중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자, 자비스야, 뉴질랜드 여행 중인 장모님 생신 기념으로 0.32 BTC를 전송해주라. 그리고 뉴욕에 내가 사서 대여를 한 테슬라 차량 공유를 한 수입 0.06 BTC를 내 계좌로 입금해라 하면은 자비스가 이렇게 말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자율주행 비행 모드는 괜찮으십니까? 그래, 좋았다. 저녁 식사 준비 네가 하고 설거지도 네가 하고 나는 풋살을 좀 다녀오도록 할게. 와이프 몰래 구매한 NFT 실물 운동화는 신발장 매니에 숨겨두도록 해라. 알겠지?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비트코인은 게임 체인저다. 우리들은 아이언맨처럼 진화를 할 것이다 라는 방송이었습니다. 오늘 방송 즐겁고 의미가 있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